자, 우리 기술을 보유하신 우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주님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기술이 윗꼬리를 살짝 달고 지금 현재 도지캔들을 거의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이번에 굉장히 유의미한 구간 2200원 딱 맞고 상승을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 대응 전략 오늘도 확실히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각종 이슈도 전망도 해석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이라고 응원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드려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100% 공적으로 운영이 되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금전을 요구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빠르게 좀 우리기술 주가 전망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기술 2200원 구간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몇 주째 드렸어요. 딱 이번에 맞고 반등 보여주고 있네요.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우리 기술이 급등 나올 때, 급등이 나오는 이 시점부터 말씀을 드렸던 게 뭐였습니까? 과매수 구간 들어왔다. 여러분들에게 매물대까지도 눈앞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당장 매수하시면 진짜 큰일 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역시나 큰 하락이 좀 이번에 나와줬는데, 만약 우리 주주님들이 이번에 고점 매도를 못하시고 손실 중이셔도 혹은 지금 약간 수익률이 떨어지셨어도 괜찮습니다. 제가 어차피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이밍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현재 긍정적인 측면도 굉장히 많아요. 미국 원자력 산업 활성화 위한 행정명령 기대감도 이번에 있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구체적인 원전 수량 나왔죠. 그리고 증권가에서 리포트도 또 나왔어요. 정책 기대감 관련 호재이기 때문에 수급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지금 눌림목 나오고 있는 이 상황 우리가 제대로 대응해서 나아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얼마 구간에서 매수 추천, 매도 추천을 한번 드렸었나요? 잠깐만 볼까요, 여러분들? 자, 제가 우리 주님들에게 5월 19일에 우리기술 관련해서 호재 많다, 빠르게 매수해서 수익 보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게 언제였어요? 2050원과 2000원 구간이었죠. 이때네요, 이때. 우리 주님들에게 2050원과 2000원 구간에서 매수 추천 드렸습니다. 이때 매수하시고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때는 사시된다, 이때는 파시된다 계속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방 들어오셔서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를 우리 주주님들이 그냥 우리 기술이니까 편하게 우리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빠르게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사시된다, 오늘은 꼭 파시된다 계속 텔레그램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얻어가시면서 같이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언제 우리가 또 급등주, 추천주 이런 것들을 언제 또 급등할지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 매번 드리고 있어요. 지금 방금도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매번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대신 무료로 한 대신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좋은 수익 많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잠깐 제가 텔레그램방 그러면 구경이라도 조금 시켜드리자면 이번에도 현대힘스 제가 추천드리면서 급등 한번 제대로 나왔었죠. 우리 주임들이 수익 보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인증 같은 거 남겨주시는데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힘이 참 많이 됩니다. 정말로 감사드리고 제가 G2파워나 뭐 에너토크, 뭐 현대힘스, IT센글로벌 등등 이번에 홈런을 좀 많이 쳤는데 수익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 매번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어서 설명 조금 드려볼게요. 이번에 하나증권에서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올라왔습니다. 어떤 거였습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우리기술 지금 집중해야 된다. 왜? 원전 때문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증권사 리포트가 올라왔어요. 자, 현재 미국의 원전 관련주인 뉴스케일 파워가 어떻게 되겠어요? 미국의 행정명령 뉴스 발표 이후에 무려 17%가 초급등 나와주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오클로도 10%대 상승을 했고요. 게다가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원전을 좀 빠르게 늘려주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스웨덴, 스위스, 이탈리아, 벨기에, 뭐 지금 뭐 덴마크 등등 너무나 많습니다. 한마디로 이 원전 관련해서 전망이 진짜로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 올라온 뉴스 한번 볼까요? 어떤 뉴스 있었냐? 자, 이번에 트럼프가 신규 원전 18개월 내로 허가, 2050년까지 발전 용량 4배로 늘리겠다. 자, 미국이 25년 동안 300기를 짓는다고 합니다. 원전 300기를 추가적으로 짓는다고 해요. 지금 한국에게는 기회라는 거죠. 이번에 트럼프가 규제를 완화하겠다는 건데 무려 몇 년 만이에요? 46년 만이에요, 여러분들. 46년 만에 대규모 원전 증설 프로젝트가 시작이 된 거죠. 미국이 원자력 발전 용량을 2050년까지 현재 몇 배? 4배로 상승시키겠다라는 겁니다. 미국이 지난 46년 동안 여러분들 원전이 신규로 들어온 게 몇 개인 줄 아세요? 두 개 들어왔어요. 두 개. 두 개밖에 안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는 다시 한번 제대로 시작을 하겠다라는 거죠. 대규모 원전 계획. AI가 확산이 되고 친환경 이슈 때문에 이제는 수요가, 원전에 대한 수요가 급속도로 증가하기 시작하니까 원전 확대 정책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건데, 하필 또 올해 초에 뭐가 있었어요? 한미 양국의 정부가 원전에 관한 이 동맹을 맺었죠. 동맹국이라는 거예요. 지금 미국은요, 미국 자체의 공급망과 건설 능력만으로는 절대로 원전 300기를 만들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동맹국에 요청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마침 우리 기술은 굉장히 이러한 원전 시스템에 대해서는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플러스로 이번에 SMR 관련해서도 언급이 많이 나왔죠. SMR 중심으로 확대를 하겠다라고 합니다. 우리 기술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SMR 관련해서 라이선스까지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상당히 큰 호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번에 원자력 발전 용량을 여러분들 4배를 확대를 시키겠다는 건요, 진짜 역사상 유례가 없는 전 세계 최대 규모의 원전 증설 계획이에요. 여러분들 말이 4배지 사실상 이 에너지를 구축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비용은 더더 커집니다. 수주량이 우리 기술이 가져갈 수 있는 수주량은 4배 증가가 아니에요. 8배, 12배 이런 식으로 증가가 나올 거라는 겁니다. 핵심축으로 자리 잡는 게 또 SMR이고 우리 기술이 또 앞서 나가고 있는 것들이 이러한 분야잖아요. 당연히 좋은 수급을 받으면서 큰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전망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지금 제가 집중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눌림목 나오고 있는 이 순간 우리가 꼭 매수매도 시점 제대로 알아가서 수익을 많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사야 된다, 팔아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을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우리 기술이니까 그냥 편하게 우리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사시된다, 오늘은 꼭 파시된다 계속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자, 급등주, 추천주 매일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손실 보신 분들은 이걸로라도 꼭 복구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수익 보신 분들은 더 큰 수익을 위해서 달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다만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받아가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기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 제가 매번 이렇게 추천주랑 다양한 추천주 같은 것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대응하시고 좋은 수익 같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계속 좀 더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증권가 리포트가 원전 관련해서 진짜로 많이 현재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번에 KB증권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원전 부활 선언, KB증권 한국 원전산업 수혜 본격화 시작된다라고 리포트가 올라오고, 추가적으로 메리츠증권 같은 다양한 증권사에서도 계속 올라오고 있죠. 지난 한 주간 유럽과 이 미국에서 잇따른 원전 정책 전환이 이루어지면서 글로벌적으로 원전 수요가 복귀가 확실시되고 있는 판단이죠, 여러분들. 미국이 진짜 빠른 속도로 지금 원전 늘리고 있는 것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근데 이번에 유럽 쪽도 연쇄적으로 발표가 나오고 있죠. 벨기에는요, 지난 15일에 22년 만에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원전 산업에 대한 부활을 선언을 했고요. 독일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19일에 EU의 원전 반대 입장을 철회를 하면서 기존 정책을 전환했습니다. 원전 이제는 우리도 찬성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스웨덴도 아까도 말씀드렸죠. 자, 스웨덴도 이번에 21일에 연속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유럽 쪽 보시면 아시겠죠? 스웨덴도 이번에 신규 원전 건설을 위한 예산을 승인을 했고요. 덴마크도, 아까 덴마크도 말씀드렸어요. 덴마크도 40년간 지속해온 탈원전에 대한 정책적인 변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무조건 지금 여러분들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이러한 기업들이 또 집중하고 있는 게 바로 대형 원전 맞습니다. 맞지만 더 있는 거 뭐예요?
SMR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자, 왜 대형 원전이 아니라 SMR에 집중을 하냐? 소형 모듈 원전은 대형보다는 뭐요? 건설 기간 짧고요. 안전성은 또 높다. 그리고 경제성도 우수하다라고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이제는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원전을 초대형으로 만들어서 사용할 이유가 이제는 없다라는 거예요. 없다. 안전하고 작아서 도심 주변 또는 데이터 센터나 산업단지 바로 옆에 이렇게 전용으로 건설도 가능하다는 거죠. SMR을. 자, 근데 이렇게 된다는 건 뭐예요? 에너지 전달에 대한 효율이 굉장히 크게 상향이 된다는 거고, 친환경적인 정책에도 딱 맞는 그러한 상황이다. 이 AI 테마랑도 엮여서 갈 수 있다라는 것을 뜻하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 애초에 SMR 자체가 각광을 받기 시작한 이유가 AI 테마 때문이긴 했잖아요. 데이터 센터 때문에. AI가 지금 엄청난 전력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는 수백, 수천 개의 SMR이 무조건 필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AI 데이터 센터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 아메리카, 미국 같은 경우에는 SMR 수백 수천 기 20년에 다 만들 거다라고 준비 중이에요. 당연히 국내에서는 SMR 하면 빠질 수 없는 그룹 두 개가 있죠. 뭐요? 두산에너빌리티와 우리기술이 있잖아요. 핵심 기업이기 때문에 상당히 큰 호재가 현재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자, 지금 우리기술의 주요 사업이 뭐예요? 감시 제어 시스템에서 원자력에서 알고 있는 거잖아요. 원자력 관련 사업인데 국내 최초로 원자력 발전소에 이 감시 제어 시스템 관련해서 시스템의 국산화를 성공을 했거든요. 원자력 자동화 기술을 이미 보유하고 있는 건데 이 국산화가 진짜로 여러분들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국산화가 먼저 되어야 해외 수출이 가능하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이번에 가스터빈 관련해서 국산화율 95% 달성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바로 사우디에서 러브콜 오면서 단 일주일 만에 3조 원이 넘는 큰 수주를 사우디에서 받아갔잖아요. 그만큼 국산화가 지금 중요한 거고, 우리기술이 이번에 또 달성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유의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그리고 스마트 인프라와 방산 쪽도 미국 진출을 계속 노리고 있는 게 우리기술 쪽이거든요. 우리기술은 국내 원전 산업에서 사실상 핵심적인 제어 기술을 유일하게, 진짜 유일하게 보유를 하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해외 원전 확대 정책에 따른 수혜가 다른 종목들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하필 그 해외 원전이 어디예요? 미국 쪽이잖아요, 미국. 지금 미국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진출을 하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자, 지금 조선업, 방산업, 원전산업 등등 미국이 계속 우리나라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게, 자, 이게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요, 미중 갈등 영향이 굉장히 커요. 이제는 옛날에 싸게 싸게 공급을 받던 중국 거 못 쓰잖아요. 쓸 필요도 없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미국 입장에서는 믿을 만한 동맹국에게 이러한 수주를 요청을 해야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그 동맹국 중에서 원전 관련 핵심 기술이 기술력이 높고 가격대는 또 저렴하고 믿을 만한 기업 누가 있어요?
그게 여러분들 한국에 있는 주요 기업들이라는 겁니다. 한국과 동맹을 맺었기 때문에 무조건 한국 거를 쓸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국산 제품 이제는 이용 자체가 완전히 불가능하기 때문에 다 가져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일어날 라이선스 기술력 자체 공급을 많이 받을 거예요. 자, 심지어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독보적인 기술, 이 라이선스가 있기 때문에 다른 원전 기업들, 한국에 있는 다른 원전 기업들이 수혜를 받아도 거기서 수수료를 또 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제대로 된 수혜를 받고 심지어 우리 기술은 여러분들 시가총액도 낮아요. 엄청난 폭등을 준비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투심 자체도 굉장히 크게 개선이 되고 있는데 트럼프 행정부의 원전 부흥 행정명령 자체가 우리 원자력 발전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수급을 다시 한번 불러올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번에 초급등이 나오는 이 순간에 우리는 무조건 수익을 반드시 얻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매일매일 그걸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얻어가시면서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그냥 우리 기술이니까 편하게 우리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꼭 사시됩니다. 오늘은 꼭 파시됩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에게 어떤 거 하고 있어요? 급등주, 추천주 매번 알려드리고 있죠. 꼭 알아가시면서 손실 보신 분들은 이걸로 손실 메꾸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더 나가시는 방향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100% 모든 것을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버튼만 한 번씩 누르시고 받아가주시면 정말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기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서 다양한 추천주랑 제가 말씀드린 걸로 수익을 얻으시는 분들은 한 번씩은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덕분에 지금 많은 주주님들이 해주고 계시는데 여러분들도 꼭 해주시면서 제가 또 뿌듯함을 느낄 수 있게끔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수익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일단 긴급 소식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죠? 뭐 해야 돼요? 이제는 다들 아실 거야. 산책 반드시 한 번씩 하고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건강 챙겨야 되잖아요. 정신적인 건강, 육체적인 건강 같이 챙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산책 꼭 하시고 햇빛 받으시면서 비타민 D 늘어나게 하시고 우울증 감소 효과도 적으시면서 그리고 또 걷는 것도 운동이 많이 된다고 했죠. 걸으시면서 꼭 한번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고요. 요즘 7시, 8시 정도 돼도 밖이 많이 밝아요. 그렇기 때문에 늦게 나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물론 나가도 됩니다만 꼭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길 바라시고요. 그리고 마스크 꼭 필수적으로 착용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코로나가 재유행할 조짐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꼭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대응 전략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가하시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수익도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영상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석필 전문가였습니다.